잠깐만. 아슬님 어디 갔습니까? 아슬님? 아슬님 어디 갔어요? 아슬님? 아, 왜 자꾸 나간 거죠? 아슬님 근데 없어졌나요? 또 뭐 하려는 거죠? 여기에서 핵 쓰면 안 됩니다. 여기에서 핵 쓰면, 막 죽여버릴 줄 알아요.
예순아, 도대체 뭘 해가지고?
왜요? 넹 라고 하고.
이거 너무 맛있는데 왜 안 먹었어, 연재?
아니, 할머님 먹인 거에만 집중하니까 그렇죠.
응?
인정?
응? 먹어봐.
할머니가 자꾸 먹인 거에만 집중.
응. 먹어봐. 진짜 맛있어. 맛있어?
아까도 먹어봤어요.
응?
아까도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는데? 요새는 머리가 바쁘고 가려줄까?
네.
알았어. 지금 줘.
뭐냐.
지금 줘. 좀 이따 먹을 거야. 좀
좀 이따가요.
이따가. 아직 안 먹고 싶어? 알았어.
닉네임만 보면 다 여자인 거 알잖아. 자, 여튼.
What the semi? 오케이.
No, 까프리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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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프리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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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프리지, no.
네.
안녕하세요. 세상 많다 이야기입니다. 오늘의 사연 제목은
이분 약간 6살인 척 아니죠?
안녕하세요. 30대 중반의 결혼한 여자입니다. 제가 결혼은 했지만 아직 결혼을
시끄러. 시끄러. 재민이 신고하지 말죠.
재민이, 연재는 재민이.
님을 그냥 박살시켜버릴 거예요.
연재는 재민이, 연재는 재민이, 연재는
저는 저 유튜브
재민이, 연재는 재민이, 연재는 재민이, 연재는 재민이, 연재는 재민이, 연재는 재민이,
유튜브 저는 유튜버인데 요즘 악플에게
연재는 재민이,
팩트를 날리고 있어요.
연재는 재민이,
아림 전기
미니 연재는 재민이, 연재는 재민이, 연재는
가이대로 날리고요.
엄청나게 했어서 그 때문인지 결혼하자마자 정말 집착적일 정도로 임신에 고군이었었던 남편.
재민이, 연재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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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민이,
처음 아이를 키웠을 때는 남편도 애써 집착해하며 원래 그 시기에 그렇게 잃어버릴 수 있다라고 위로해주던 남편은 두 번째 아이는 저도 너무 힘들어하니 너무 그렇게 너무 힘든 시기에 둘째
연재는 재민이, 연재는
화를 갑자기 버릇내며 그 이쁜 얼굴로 저를 볼
뭐냐?
재민이, 연재는
때 어떻게 이렇게 내가 이렇게
아,
재민이, 연재는 재민이, 연재는
안 들어서냐며 막 화를 남편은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저는 살면서 지금까지 연애 딱 3번 해봤어요. 임신 같은 거 해본 적도 없었고 2년 사귀었다 만났다 사귀었다 통영에서 4년째 사귀었었습니다.
학교에도 친구 한 명도 없는데. 망할.
그리고 그때도 난 그냥 연애 여자가 10명이 넘는다는 식으로 말하던 인간이었는데 더 많은 여자를 바꿔가면서 만난 인간이 모든 게 제 탓인 것 마냥 말하는 게 너무나 눈치가 떨렸어요.
망할. 그럼 저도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삐.